밥 먹자.
아우야.
아이고.
이야, 이 수제비 이거 정말 와.
아유.
와.
야, 밀키트 진짜 좋아.
야, 좋아졌다 이거. 이 피난 때 먹던 그 맛인데? 이야, 육이오 피난 때 먹던 그 맛이야.
그것도 먹어봐, 감자 짜글이도. 진짜 맛있더라고.
야, 이거 진짜 맛있겠더라 이거.
음. 감자 으깨가지고
음, 와,
싹싹 비벼 먹어봐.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지. 야. <laughs> 음.
고마운 게 있어, 보대야.
왜? 먹어 뭐 또.
우리 거 채널이 다시 떡상을 하고 있어. 음.
그러니까.
네가 워낙 밝은 기운 많이 줘서 그런 것 같아.
아유 뭘. 네가 열심히 해서 그렇지 뭐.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또 안 보이는 데서 또 열심히 하고 있어서.
와.
아, 고마워.
아니야.
재밌게 살자 이제.
그래, 재밌게 살아야지 뭐.
음.
하루하루 오르는 거 모습 보니까 기쁘긴 기쁘더라.
그러니까 너 왔을 때 완전 정체돼갖고 네 걱정 많이 했었는데, 그치?
어.
근데 또 나도 멈추지 않고 하니까 또 그런 모습들이 서로가 또 좋은 에너지들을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치.
음. 근데 이제 날씨는 좀 따뜻해졌으면 좋겠다. <laughs>
포천은 너무 극단적이야.
여기는 여름이랑 겨울밖에 없어.
그러니까 와우. 봄, 가을 있는 지역으로 가고 싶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야, 감자 수제비는 괜찮다.
음. 음.
야, 오늘 완전 감자밭이네, 밥이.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건 무슨 맛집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요새. 밀키트 음식도 잘만 선정하면.
음. 자영업자들도 사실 본인들이 음식 자신 있으면 밀키트 음식 다 많이 출시하더라고.
음, 음.
다 홍보 싸움이야 요즘은 솔직히.
그러니까 시대에 발맞춰야 돼.
음. 맞아. 아,
음.
너도 오랜만에 이렇게 단체 생활하지 않냐?
그치? 너무 좋아 근데.
어떠냐? 좋아?
너무 재밌고.
우리 대학교 때 이랬잖아, 그치?
맞아.
후배들 또 그래야 애들 착한 애들만 있어서.
맞아. 너무 재밌어 애들.
음. 착한데 또 능력 있는 애들이야, 따지고 보면.
그럼.
지금까지 버티고 같이 또 자기 분야들, 이 분야들, 그치?
어.
배운 것들 가지고 활용하니까.
그리고 이거 새로운 걸 창조한다는 게 어, 힘든 거야 이게.
네가 그런 부분들을 애들한테 많이 조언들 많이 해줘.
그럼. 워낙들 잘하니까.
내가 왜냐면 놓치고 간 것들이 있어.
그렇지.
음, 솔직히 말해서.
어. 맞아. 음.
음.
또 애들도 워낙 많고 의외로 하나하나 다 또 신경 쓰기 쉽진 않잖아.
대인이는 저 현중이한테 갈 것 같던데 보니까. 맞니? 대인아? 현중이한테 갈 것 같던데. 아.
좋은 소식 있던데 저 친구.
어. 현중이네 또 신인 가수 뮤직비디오를 대인이가 또 감독으로 찍기로 했어.
어.
<laughs> 경사지?
충무로 입성하는 거구나.
내 거 어우야 찍으면서 이 뮤직비디오 찍는 거에 대한 또 매력을 느꼈나 봐.
맞아. 그치.
잘 찍었어, 저 새끼.
처음엔 좀, 아, 막 이러더니 엄청 잘 찍대 또 막상 찍으니까.
그럼 자신감만 좀 하는 거지.
잘해. 네. 또 대인이 꿈 꾼 게 있잖아.
뭐?
성, 엄청 성장하는 꿈 꿨잖아 내가. 발가락 커지는 꿈.
지금도 촬영하기 전에 잠깐 대인 자리에 앉아갖고 잠깐 쉬다 나왔거든?
음.
컴퓨터 창에 영화제 출품 목록도 정해가지고 동그라미 X 치고 있더라고.
음.
넌 잘 됐다가 혹시 그냥 잠수 타버리면 우린 잡으러 간다.
끝까지 간다 우리는.
잘못 걸렸어.
잘못 걸렸어.
응. 진짜 진짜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
그럼 올 거야.
응. 올 거야? 진짜 올 거야.
올 거야.
응.
너 또 너의 그 역량 때문에 또 애들이 다 잘 되는 거지 뭐. 어쨌든 간에.
응.
에이 그래도
아니야.
우리들 뭐 전부 다 다들 뭐 안 했으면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또 다시 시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은 거지.
근데 이게 뿌다 학교 후배들인데도 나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가는 데들이 있고 그걸 다 두루 못 챙기잖아 솔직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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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응. 내가 정말로 진짜 현 시대를 또 풍자하는 배우로서 잘 나가고 여유가 있으면 솔직히 애들 장학금도 막 진짜 챙겨주고 하고 싶어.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그런 여건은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 학교에 좀 인물들을 좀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들.
그치.
응. 그 생각은 많을 뿐이야.
그래도 네가 그거야. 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잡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지.
응. <laughs> 야.
이야. 음, 아니 진짜 그건 맞아. 그건 네가 그거 맞아.
응.
그건 네가 그 어쨌든 간에 주변 사람들도 그건 인정하고.
그래.
그럼 물론 딴 데 가서도 잘 됐을 수도 있겠지만 자기들 꿈을 뭐 펼칠 수 있는 애가 몇 명이나 있겠어. 이쪽 이쪽 분야 이쪽 분야가 알다시피 쉽지도 않고. 아,
참 재밌어.
그럼 모든 사람들도 그렇고 뭐 다 그렇지. 어, 고양이네.
네 오고 나 오고 왔을 때
어,
구독자 막 정체되고 그랬잖아.
그지, 좀 있- 그럴 때가 있었지.
근데 그때 내가 꺾이지 않았던 게 뭐냐면 이 일을 시작한 지 일 년째 지났어, 솔직히.
아,
근데 그거 가지고 주변 영향력들 막 말들 때문에 내가 흔들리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야.
음, 맞아.
정답이 없는 곳을 그냥 가고 있는데 다들 이게 정답이라고 하거든. 근데 안 해보면 몰라.
음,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은 그게 답일 거라 생각하지만 <coughs> 음 그리고 또 너도 그렇지만 이게 사실상 정말 어떻게 보면 유튜브 쉽게 해서 쉽게 또 수입을 버는 사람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들 나름대로의 또 고충이 다 있을 거라고.
그럼 당연하지.
음, 음.
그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 진짜.
그럼 요즘 뭐 영상도 옛날 것도 보고 뭐 이러지만 라이브 할 때 삼천 명일 때도 있고 백 명일 때도 있었는데 뭘. 그잖아. 그렇게 해서 지금 올라온 건데 어떻게 보면
천, 천명으로 쉽게로 갔어. <laughs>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뭐
진짜.
지금은 황송한 거지. 어떨 때 보면 또
그리고 또 이런 거 하니까 타 업체들이 영상에 대해서 우리한테 또 많이 맡겨.
아, 맞아, 맞아.
어, 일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어. 오히려 요즘 지금 선별하잖아, 이제.
음.
그런 쪽으로는.
<laughs> 가능성 때문에 또 이렇게 투자를 해주고 지원을 해주신 분들이 많더라고.
어.
그래서 그분들이 좋은 영향력으로서 온 분들은 진짜 나도 빠꾸 없이 좀 오래 좀 보려고.
음.
근데 민수업체들 있잖아.
음.
가끔 오너들이 양아치는 새끼들이 좀 있어. 나 이용해 먹으려고. 그런 새끼들은 그냥 철저하게 배제해버리면 돼.
또 그런 애들도 너무 많더라.
어, 많지? 나랑 같이 있다 보니까, 그치?
어.
음, 나도 뭐 인간이게 실수하고 잘, 잘된 놈은, 잘난 놈은 아니지만 가끔 요즘 몸으로 그게 몸소 느껴져.
음. 그러니까 좋은 사람도 많지만 나쁜 사람도 정말 많긴 해, 이 세상에.
응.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 응.
그렇지, 그렇지. 와.
난 고맙고 하여튼 뭐 어떤 거 하더라도 진짜 기운 잃지 않고 너도 잘 해나갔으면 좋겠어.
아이, 뭘 내가 고맙지 뭐. 그래요. 열심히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응. 너 응원하는 사람들 막 꽤 많다.
그래요.
진짜로.
고마움지. 다 네 덕이지 뭐.
<laughs> 뭔 소리야. 운동해. 그리고 너 옛날 때 오기한 아니여.
돼야 돼요. 주짓수 해야 돼 이제.
진짜로 너 옛날 때 오기한 아니여. 옛날은 아니죠. 운동해. 너 몸 너무 약해졌어.
와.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좀 춥, 춥다.
춥다. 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됐어. 내가 다시 치울게. 내가 아니 아니 같이 치자.
아니야.
치우자.
잘 먹었습니다.
수고했어.